네, 안녕하세요. Soo Ha입니다. 오늘 이제 취업 정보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하나투어가 공채 연계형 인턴을 채용한다고 공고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팁을 드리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투어 여행을 그리다 2019년 공채 연계형 인턴 채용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도 공채 연계형 인턴 채용이네. 요새는 다 공채 연계형이에요. 진짜 보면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좀 그렇습니다. 제가 뒤에 가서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좀 그렇습니다. 하여튼 넘어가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봉부터 좀 알아보죠. 하나투어 연봉이 얼마나 되는지. 잡플래닛 사이트에서 퍼왔습니다. 사원 2500, 대리 3085, 과장 3900, 차장 5300, 부장 5800, 사원이 2500? 진짠가? 이러면 쓸 필요가 없지. 무슨 대졸 2500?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자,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잡플래닛이 그렇게 또 아주 신뢰가는 그 연봉 정보는 아니에요. 이게 개인들이 다 등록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낮긴 낮다, 전반적으로 보니까. 일단 그렇고요. 이번 인턴 기간은 2019년 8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총 3개월간 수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인턴십 프로그램은 현장 실습, 과제 수행, 그리고 평가하고 임원 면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용을 결정을 하게 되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기가 정말 이 기업에 가고 싶다, 여기서 내가 여기 아니면 진짜 죽겠다, 그러신 분들은 이 채용 연계형 인턴을 꼭 하세요. 근데 내가 그냥 올라왔으니까 쓸까? 이런 분들은 시간 아깝습니다. 채용 연계형이 말이 좋아 채용 연계형이지 들어가면은 노예가 돼버려요. 왜? 정규직 전환 받아야 되거든. 그렇게 회사의 노예가 되는 법을 시작부터 알려주는 게 채용 연계형이에요. 사실은 이 기업들에서 만들어낸 아주 나쁜 채용 습성이죠. 그래서 저는 사실 채용 연계형 인턴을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하지만 하나투어를 욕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전반적인 사회 흐름이 그래요. 아니, 현장 실습하고 과제 수행해서 평가를 하겠다, 좋아요. 그럼 면접은 왜 보냐고. 그 전에. 다 뽑아놓고 골라내지. 왜 시험은 왜 봐? 서류는 왜 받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채용 연계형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일단은 채용 대상은 대졸이거나 대졸 예정이거나 그러고요. 전공 제한은 없습니다. 무조건 이 자기가 여행업에 종사를 해야겠다, 여행 서비스업에 종사를 해야겠다 하신 분들은 전공 제한 없으니까 스펙은 좀 있어야겠죠. 전공은 제한이 없어도 당연하죠. 그러니까 조금 지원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2020년 2월에 졸업 상태가 아니면 채용이 취소됩니다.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대사항입니다. 관광능력 우수자, 영어 1어 중국어, 그리고 통역 안내사 및 여행업 관련 자격 소지자가 있으면 좋고요. 공모전이나 대회 수상자. 요새는 뭐 말 안 해도 이런 거 많이들 하시죠. 공모전이나 대회 수상. 근데 사실 또 없는 분들은, 이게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은 없어. 그렇다고 이런 거 없다고 해도 우대사항이잖아요, 여러분. 그냥 내가 진짜 하고 싶다고 생각하면 열정 가지고 하세요. 열정 가지고 지원하고 자소서에서 승부를 거세요. 아셨죠? 자, 주의사항은 지금 제가 뒷페이지에 지원 부문을 보여드릴 텐데, 지원 부문은 또 참고사항이고 실제 배치 부문과 다를 수 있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도대체. 아니, 좀 황당합니다. 내가 지원한 부문이 있는데 이건 참고사항이고 실제 배치 부문은 다를 수 있다. 뭐 전화하면 그러겠지. 아니, 대부분 맞춰드릴 건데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러겠지. 아, 진짜 나쁜 사기업들의 특성인데 이걸 알고 이러는 건지 모르고 이러는 건지. 알고 이러면 정말 나쁜 사람들이고 모르고 이러는 거면 알려줘야 됩니다. 이런 건 좀 이런 말들을 좀 널리 널리 퍼뜨려줘가지고 알려줘야 됩니다. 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이제는 배워야 됩니다. 사실 이런 데는 지원을 해주면 안 돼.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취업난 취업난 이래도 진짜 우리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런 기업들은 이런 말들은 기분 나빠할 줄도 알아야 된다 이거죠. 아셨죠? 자, 하나투어 저 지난달에도 이용했습니다. 뭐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 사실. 고객들한테 저렴하게 서비스를 해주려면 결국엔 인건비나 이런 것들 좋은 인력을 싸게 써야 되고, 그리고 뭐 안에서는 자꾸 인력의 순환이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데, 또 거기 가서 일한다고 생각하면 또 상황이 달라지지. 그쵸? 자, 제가 전 페이지에서 이제 직무 순환이 될 수 있다. 자기가 지원한 직무에서 근무를 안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이제 직무가 나왔네요. 영업에는 세 파트가 있네요. 대리점 영업, 일반적으로 B2C죠. Customer들, 일반 개인 고객들 상대하는 거. 그리고 법인 영업, B2B 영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휴 및 온라인 영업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고요. 이분들은 영업 파트는 전국 근무네요. 전국 어디로든 갈 수 있어야 되고요. 이분들은 그래도 자기 저기 보니까 자기 그 희망 근무지나 거주지 주변으로 배치를 해준다고 하네요. 다행스럽게도. 근데 정규직 되면 또 모릅니다. 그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자, 자격 요건은 뭐 고객 중심에서 생각하고 당연하지. 진취적인 성향 트렌드 당연하지. 동료 및 고객과 소통하려는 자세. 자, 영업하는 사람들 기본 마인드 그냥 자격 요건으로 그냥 달아놨어요. 자, 그 다음에 상품 파트. 이거는 이제 여행 상품을 새로 만드는 거죠. 아, 맞다. 오늘 그 한 분 돌아가셨는데 참 안 됐습니다. 참 필리핀에서 한 분 저기 계셨는데, 무튼 여행 상품 기획 및 운영, 여행 상품 전략 수립 및 마케팅 등 대부분의 이제 상품 개발을 하는 업무예요. 상품 파트는 서울과 대구, 부산 이 세 군데에서 근무를 하게 되고, 자, 자격 요건은 세계를 무대로 여행 전문가로서 자질을 펼치고 싶은 지원자. 대부분 아마 서치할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감성과 창의력으로 감동 있는 여행 상품을 기획하고 싶은 자. 맞네, 여행 상품 만드는 사람들이네. 그리고 장기 해외 경험, 뭐 제2 외국어 우수, 그러니까 신흥 그 여행 국가를 또 개발을 해야 되니까. 자, 이 상품 파트는 조금 힘들겠네. 조금 이제 영업 파트나 상품 파트는 굉장히 좀 어려운 그 최일선의 부서들. 영업은 고객들과 상대하니까 힘들고, 상품은 이제 새로운 거를 개발을 해야 되니까 힘들고, 조금 둘 다 조금 힘든 부서고, 밑에 이제 경영지원 파트, 재무, 인사, 법무 이쪽이 있는데, 이쪽은 뭐 다 저 재무, 인사, 법무가 다 어떻게 보면 경영지원이거든요. 이쪽은 아마 전문가들 뽑을 겁니다. 서울에서 근무하게 되고요. 0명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뭐 4명이나 8명 뽑겠지. 한 파트씩 뽑아서 한 명씩 내보내든가 하겠지. 직무에 대한 관심과 이론이 풍부한 지원자, 그 다음에 직무 관련 경험 또는 자격증 소지자인데 뭐 공인회계사, 공인노무사, 세무사 등. 어떤 영상에서 제가 뭐 회계사나 노무사가 이거 있어야 되나요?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 회계사나 노무사 있으면 회사 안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말고 쓰세요. 회계사나 노무사들이 이렇게 일반적인 기업에 공채로 지원하지 않습니다. 스카우트로 들어가면 스카우트로 들어갔지 걱정하지 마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IT 부분, 시스템 개발 및 기획 등 IT 파트에서 한 명 또 뽑나 보네요. 그래서 뽑는 부분은 영업, 상품, 경영지원 4파트, IT. 크게 보면 4파트, 뭐 조금 세분화시키면 한 7파트, 8파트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여태까지 하나투어를 내가 너무 깠다. 그쵸? 이렇게 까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하나투어의 힘을 한번 봅시다. 하나투어는 여러분들 그래도 이 여행업계 1위예요. 굉장히 우리한테 알찬 서비스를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우리 실생활에서 우리 뭐 개인 고객들은 요즘에 이 여행사 끼고 여행 안 다니지만 기업에서 뭐 출장이나 이런 거 끊을 때는 아직도 하나투어가 1위예요. 무조건 여기는 정말 좋아요. 자, 이 하나투어는 2017년부터 한번 보면 지속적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나투어를 이용하는 출국자 수가 늘어났다. 2018년 1분기 겁니다. 이거 줄어들었다고 하시면 안 돼요. 2018년 1분기, 2019년 1분기니까 여기는 1년치고. 그러면은 아마 올해도 최소한 600만 정도 나가실 것 같고, 이 점유율이 떨어지는 거는 그러니까 총 출국자 수 대비 하나투어 출국자 수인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승무원 빼고 여기서 출국자 수에서 승무원은 빠져요. 우리나라 1년 동안 출국하는 사람이 740만 명이라는 거예요. 그 740만 명 중에 150만 명이 하나투어를 이용한다. 근데 이 740만 명은 그 뭐 출장이든 여행이든 뭘로 가는지 파악이 안 돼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수치야. 사실 이 하나투어를 이용하는 사람이 20%를 넘는다는 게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근데 사실 영업이익은 갈수록 좀 떨어지는 추세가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작년 대비 퍼센테이지는 계속 사실 조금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 약간씩. 아마 1분기, 2분기, 3분기 이제 여름 시즌 지나면은 이 수치조차도 좀 떨어질 거예요. 왜냐면 1분기에 나가는 사람들 대부분 출장이거든. 출장자 비율이 높거든. 그래서 여행업계가 지금 위기다. 위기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저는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투어가 이렇게 힘이 좋은데도 왜 제가 약간 비관론적으로 보냐면 중소여행사들하고 가격 경쟁이 심해졌어요. 그래서 시장 경쟁이 엄청 심해졌고요. 그리고 여행사를 이용하는 개인 고객, 이제 젊은 층들의 감소가 이루어졌죠. 업계 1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여행 알선 서비스업은 전반적으로 하향세를 좀 띠고 있다는 거. 아무래도 우리가 여기에 입사하게 되면 정말 힘들 겁니다. 정말 힘들 거예요. 원래 잘 되는 업종에 가서 힘들게 일하는 건 재밌어도 하향 산업에 들어가서 힘들게 일하는 건 정말 힘들다라고 좀 팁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는 자소서는 좀 분석을 안 했어요. 뭐 자소서까지 갈 일도 없을 것 같고 그거 아니어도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서. 근데 입사 지원서를 좀 보니까 희망연봉을 물어보더라고. 공채인데 희망연봉을 얼마나 써야 할까요? 저는 지금 잡플래닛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한 3,000에서 3,500만 원? 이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이거 너무 많이 쓰시거나 너무 적게 쓰시면 안 되는 게, 너무 적게 쓰시잖아요. 그 연봉 그대로 줍니다. 뭐 모르지. 또 안에 뭐 가이드라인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희망연봉이 자소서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 회사에 알아봤는지 안 알아봤는지 그런 것까지도 다 파악하는 단계가 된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희망연봉을 좀 합리적인 수준에서 쓰십시오. 다음 전형에도 넘어가시려면. 아셨죠? 자, 오늘 하나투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제가 뭐 하나투어를 싫어해서 이렇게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단 채용 연계형 인턴에 대해서 좀 비관적인 저는 입장을 갖고 있어가지고 조금 안 좋은 소리를 했는데 하나투어 관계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조금 채용에 대해서 조금 꼭 인턴이 아니더라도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많잖아요. 그런 검증 방법을 좀 개발을 하셔가지고 우리 취준생들이 좀 사실 3개월 거기 가서 인턴하고 잘리면은 그 아까운 시간은 어떻게 해요? 물론 기업 입장에서는 우리도 검증할 시간이 필요한 거 아닌가 그렇게 얘기하시겠지만 검증할 시간은 서류, 인적성, 면접으로 충분한 거 아닙니까? 자, 취준생 여러분 힘내십시오. 그리고 꼭 합격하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합격하실 때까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